네, 이번에는 신데렐라 심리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이곳에 여러분의 성향을 파악한 뒤 분석을 통해 어떤 사람인가를 확인해보려는 심리테스트 방입니다. 여러분은 신데렐라가 되어 그녀의 삶을 체험하게 되실 예정입니다. 체험 도중 몇 가지 질문이 나오는데 질문에 따라 생각한 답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답을 통해 여러분의 심리테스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어렸을 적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 그러던 어느 날. 이거 심리테스트 맞아? 딸아, 아빠 장가 가련다. 소녀의 아버지는 딸만 바라보며 독수 공방을 하던 중 노년의 외로움을 느끼고 새 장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후 소년의, 아니, 소녀의 가족은 새 어머니의 그리고 그녀가 데려온 두 언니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아버지 또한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 새어머니 언니들은 신데렐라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씨 고른, 아니, 마음씨 고운 신데렐라는 아, 졸려. 마음씨 고운? 음. 그냥 사람 신데렐라는 그래도 꿋꿋이 자랐습니다. 저기 신데렐라, 오늘은 어떤 테스트를 진행해볼까? 허암 졸린데. 당신이 원하는 주제를 선택해주세요. 연애, 결혼, 성격, 인간관계. 연애부터. 당신은 연애를 선택했습니다. 슬슬 시작해볼까? 우선 잠 좀, 잠 좀 더 자고. 신데렐라! 신데렐라 밖에서 뭐하고 있는 거니? 어서 들어와서 언니들 무도회 갈 준비를 돕지 못하겠어? 빨리 들어와. 새어머니가 신데렐라를 부르네요. 오늘이 무도회인가 봅니다. 응? 음, 야, 어머니가 부르시네. 그렇다면. 그래, 넌 착한 주인공이니까 바로 들어가야지. 무도회 하기 전까지 도망갔다 오자. 튀어, 튀어, 튀어. 신데렐라는 어머니의 잔소리를 피해 아지트로 도망가기로 합니다. 어머니 걸음이 워낙 빨라 말이지. 잡히면 끝이지. 지름길로 해서 도망쳐볼까? 아니지. 아지트까진 좀 오래 걸리긴 해도 시내 구경 좀 하면서 <laughs> 숨어 다니면 되지. 대단한데? 당신은 목적지가, 목적지를 향해 빨리 길을 떠나야 합니다. 한 길은 빠른 지름길, 한 길은 좀 돌아가지만 볼거리 가득한 곳. <clears throat> 어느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음, 왠지 돌아가고 싶어. 좋아, 돌아가는 길로 하자. 럭키, 충분히 어머니를 따돌릴 수 있겠어. 롤롤랄라. 어머, 저 예쁜 드레스 좀 봐. 딱 내 스타일이다. 신데렐라는 길을 가던 중 빨간 드레스를 입은 미모의 여자를 발견합니다. 저 드레스와 거기에 어울리는 예쁜 가방을 들고 무도회에 가는 내 모습 생각하면 아, 황홀해. 당신은 길을 가던 도중 빨간 니트 원피스를 입은 여자를 발견합니다. 당신은 이 원피스, 이 원피스에 어울리는 가방을 상상합니다. 과연 어떤 색의 가방이 어울릴까요? 빨간색이 빨간 건 좀 그렇지 않나? <clears throat> 음, 음, 흰색. 맞아, 저런 드레스는 역시 흰색 가방이야. 자, 다시 가볼까? 헤이, 거기 귀여운 아저씨, 장미꽃 안 사실래요? 남자친구한테 선물하면 참 좋아할 거예요. 귀여운 아가씨? 흥, 보는 눈이 있으셔가지고 장미꽃이라 좋아하겠지. 좋아해주세요. 당신의 이상형의 장미꽃을 선물하기로 했, 하기, 하기로 합니다. 어떤 조합으로? 빨간 장미를 더 많이, 흰 장미를 더 많이, 골고루. 어, 어... 그냥 한 가지만 하면 안 되니? 굳이 꼭 섞어야 되니? 어... 어떡하지? 골고루. <clears throat> 장미는 역시 골고루 섞어 예쁘지. 좋아하시겠지? 드디어 아지트에 도착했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공간. 너무 좋아. 이런 곳에 오려면 나만의 필수 아이템을 챙겨와야 한다니까. 어디 보자. 당신은 미지의 땅을 찾았습니다. 미지의 땅으로 올 때 당신은 무엇을 가져오겠습니까? 핸드폰 아닌가 당연히? 어... 핸드폰은 없는데 뮤직 플레이어가 있는 건 뭐지? 이 시대에? 음... 뮤직 플레이어. 찾았당! 역시 센스 있는 사람이라면 뮤직 플레이어는 필수지. 그럼 우선 아까 못다한 낮잠을 터져야지. 여러분, 숲속에 <laughs> 잠자는 신데렐라 제목을 바꿔야 할까요? 음냐 음냐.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더 혼나기 전에 빨리 돌아가자. 어머니한테 조금이라도 더 혼나려면 발등에 불 떨어질 정도로 달려가야 돼. 지름길로 돌아가자. 가만, 어차피 혼날 건 매한가지잖아. 그렇다면 시내 구경을 또...
당신은 이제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 또 길을 선택하네요. 음... 구경을 했는데 굳이 또 보지? 지름길. 그래, 결심했어. 지름길로 가자. <clears throat> 늦은 저녁 신데렐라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새어머니의 고함 소리가 들려오네요. 신데렐라! 오늘 무도회고 뭐고 국물도 없을 줄 알아. 당장 들어와. 하, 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이로써 연애 테스트 마칩니다. 결국 끝까지 신데렐라는 눈을 한 번도 안 뜨네. 신데렐라는 이후 외출 금지를 당하고 결국 무도회로 참석하지도 못했습니다. 끝. 여기까지 당신의 심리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분석 중입니다. 분석이 완료되었습니다. 당신은 사랑을 처음 시작할 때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쉽게 교제하기보다는 오랜 시간 지켜보는 진중한 사람이군요. 그리고 당신은 나이와 상관없이 이성을 만납니다. 느낌이 통하는 상대에게 마음이 끌리는군요. 현재 당신이 연애를 하고 있다면 당신과 연인은 같은 질량의 사랑을 주고받고 있군요. 혹 당신이 솔로라면 현재 당신은 마음에 드는 이성이 아직 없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성을 볼 때 유머와 센스가 넘치는 사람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사랑에 쉽게 질려하는 편입니다. 그동안 짧은 연애를 많이 하셨던 것 같네요. 이로써 재미로 보는 동화 심리 테스트를 마칩니다. 끝. 리플레이 하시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